11년 전에 쓴 거고요.
이거는?
출간은 9년 전에 됐어요. 이 소설의 주인공은 영혜인데 정작 영혜는 이제 화자로 등장하지 않고 때로는 연민의 대상이 되고 계속 대상으로서 남게 되죠.
예. 음,
그래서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인지를 그 진실을 이렇게 스스로 움켜잡아야 한다고 할까요?
음,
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 가지 책을 읽고 나서 독후감도 많이 다르게 나오더라고요.
음, 그러니까,
저는 이 소설이 질문이라고 생각했어요. 대답이 아니라. 그래서 이렇게 인간이 있기 싫어하는 어떤 사람이 있다. 이것 자체가 어떤 질문이 아닐까?
음,
분명 일행과 함께였던 것 같은데 혼자 길을 잃었나 봐. 무서웠어. 추웠어. 얼어붙은 계곡을 하나 건너서 헛간 같은 밝은 건물을 발견했어. 갑자기 숲이 환해지고 봄날의 나무들이 초록빛으로 우거졌어. 어린아이들이 우글거리고 맛있는 냄새가 났어. 아무도 날 보지 못한 사이 나무 뒤에 웅크려 숨었어. 내 손에 피가 묻어 있었어. 내 입에 피가 묻어 있었어. 익숙하면서도 낯선 그 생생하고 이상한, 끔찍하게 이상한 느낌을. 그래도 폭력과 아름다움이 뒤섞인 이 세계를 타인이 쓴 소설 같게 느껴져요.
음.
사람의 이야기를 쓰고 싶었던 것이고 한 번만, 단 한 번만 크게 소리치고 싶어. 캄캄한 창밖으로 달려나가고 싶어.